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더뉴 그랜저 IG 준비를 했는데요. 보통은 이제 키로수가 조금 있는 차량들이 금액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가성비 매물로 키로수 조금 있는 차량들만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신차급 컨디션 한 대 준비했습니다. 일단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대자동차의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식에 27,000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캘리그래피답게 옵션 굉장히 빵빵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키로수도 작은데 금액대도 훌륭하게 나와 있습니다. 빠르게 외관 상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지금 외관상 보여지실지 모르겠는데 먼지가 살짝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은 저희가 물론 세차를 해서 출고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육안에 보여지는 stone chip, swirling, 스크래치는 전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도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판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full LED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운전석 쪽에서 보여지는 문콕, 단차, 이색 아무것도 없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외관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쪽 타이어 tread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훌륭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약간의 생채기는 들어가져 있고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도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는 제가 생채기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뒤쪽에는 그런 부분 없이 너무나도 훌륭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더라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약간의 먼지만 묻어있을 뿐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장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어서 원터치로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트렁크 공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준대형 세단이니만큼 꽤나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으로 자가 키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 이용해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되고요. 내려오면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센서까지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살펴보시더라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에도 하자 잡을 만한 부분 아예 없습니다. 단차, 이색, 문콕 아무것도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 2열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시트 블랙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이나 오염, 이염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 바닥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와 수동 sunshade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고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빵빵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ambient 무드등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느끼실 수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 앞쪽 키로수 27,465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그리고 paddle shift와 함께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으로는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단말기 매립이 되어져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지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과 함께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센서, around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고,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시작해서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사용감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2구 컵 홀더, 콘솔 박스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아직 예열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가솔린 엔진이라서 그런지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 당연한 얘기겠지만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또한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등급 같이 살펴보셨고요. 일단 짧은 키로수와 함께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금액대도 훌륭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 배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